안녕하세요. 이삼입니다. 오늘은 청포묵 십사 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우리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는 쏙쏙 해설 시간입니다. 이 시편은 어떤 시편인가요? 이 시편의 저자는 다윗입니다. 이 시편은 악인을 인간 본성적인 측면과 연결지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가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않는다라는 이 표현은 이스라엘의 부패하고 탐욕으로 가득 찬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습관적으로 괴롭게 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들도 언젠가는 여호와의 심판 앞에 두려워할 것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칠 절에 포로된 곳 이 단어는 그 시대 상황으로 볼 때 압제 가운데 죽어가는 백성들의 운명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넓게 말한다면 칠 절의 내용은 궁극적인 구원이 될 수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이스라엘의 구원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락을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 십사 편을 세 단락으로 구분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범죄하는 어리석은 자, 죄악으로 가득하여 하나님을 찾지 않고 본성대로 사는 자들, 여호와 하나님은 의인과 함께 계시니 마지막에 그의 백성은 즐거워할 것이다. 포인트를 살려서 더 깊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또 하나님은 어디서 누구에게 무엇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여전히 그를 알고 의지하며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의인과 함께 하십니다. 가난한 자의 피난처가 되시기도 하지요. 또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화자는 현재 어떤 상황인가요? 화자에게서 어떤 심정이 느껴지고 있나요? 화자 다윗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시편에서는 역시 깊은 탄식함이 보이며 하나님은 의인의 편이시다 이렇게 고백하며 이스라엘의 구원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한 주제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를 늘 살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우리를 잘 아시고 언제나 구원의 손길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선포할 수 있겠습니다. 본인만의 언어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없다 하는 너희여, 그 마음에 사악함이 가득하도다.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 하나님은 인생을 살피시며 자신을 찾는 자를 찾으신다네. 그들은 그들의 힘을 의지하나 여호와를 찾는 이들은 하나님을 만날 것이며 그분이 그들의 피난처 되시리라. 여호와께서 반드시 구원하시리니 그의 백성들은 즐거워하리로다. 마지막으로 본문 포인트와 관련된 찬양곡을 찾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두 번째, 주 품에 품으소서. 세 번째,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이렇게 음, 찾아보았습니다. 이렇게 시편 십사 편도 끝을 맺었습니다. 다음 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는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하시오니 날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보다 나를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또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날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